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자격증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중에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자격증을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격증을 갖지 못하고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또한 자격증 공부를 몇 개월씩, 수개월씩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오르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coughs> 오늘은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자격증 공부를 하는데 합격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좀 두서없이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제 학교 학부 때서부터 해가지고 이제 공부했을 적에 봐왔던 친구들, 그 다음에 주변에서 이제 했던 친구들, 이런 분들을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자격증은 그 목표 의식이 분명해야 돼요. 그런데 남들이 다 하니까, 그러니까 책을 펴고 이제 보다 보면 덮는 거죠. 목표 의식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불안해서 책만 사가지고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그냥 보고 중간에 <sniffs> 풀려고 하다 보면은 이제 어렵잖아요. 막 이게 하고 싶은 마음도 없는데 불안은 하니 일단은 보고는 있는데 하고 싶지는 않은 거죠. 그러다가 또 이제 책 덮고 한 10분만 쉬고 해야지, 그게 20분, 30분씩 쉬죠. 그러니까는 목표의식이 없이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분들, 그런 사람들은 자격증 따기가 좀 어렵겠죠. 두 번째는 한 문제에 올인하는 형이 있어요. 이게 회로이론이나 전자기학 이런 거 보면 자격증 시험 문제 중에서 이제 되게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요. 실제 수준이 되게 높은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 문제들 또는 그거보다 난이도가 좀 낮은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그냥 처음 딱 볼 때서부터 그 완벽하게 공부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부하다 보니까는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회로이론이면 회로이론만 딱 보고 그냥 덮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거 좀 조금 조금 보던가, 그런 사람들도 또 못하죠. 왜냐, 그런 사람들도 끝까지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격증 공부는 어떤 자격증도 동일한 법칙이 적용되는 게, <clears throat> 모르더라도 일단 한 번을 그냥 훑어봐야 돼요. 그리고 필요한 공식들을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일정 기간을 정해서 해야 돼요. 무한정 하다 보면은 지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까 제가 목표의식을 얘기했지만 또 계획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계획 없이 그냥 하시는 분들도 목표의식 없이 하시는 분들과 동일한 겁니다. 일정 계획을 6개월이면 6개월, 1년이면 1년을 딱 세워가지고 그 계획대로 가야 되고, 계획에 의해서 하루 볼 분량을 소화를 시켜야 돼요. 근데 소화를 못 시키고 하다 보면 이제 본인도 이제 부담이 되니까 이제 책 덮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다음 주에 다시 계획 짜서 해야지, 계획만 계속 짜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격증은 이게 공부는 잘하든 못하든 이해를 했든 안 했든 일단은 한 번은 무조건 봐야 돼요. 그리고 두 번 봐야 되고 세 번 보고 계속 반복하다 보면 보이는 이제 좀 보이거든요, 문제가. 그래서 그때까지 좀 참으셔야 돼요. 올라올 때까지 약간 좀 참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유형은 뭐냐면요, 공부는 꾸준히 해요. 일단 공부는 남는 시간에 꾸준히 해요. 남는 시간에 꾸준히 하는데 문제는 그 남는 시간이라 하면 자기 테레비 볼 거 다 보고 애들 놀아줄 거 다 놀아주고 대소사 다닐 거 다 다니고 그러고 나서 짜투리 시간에 하는 거예요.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 직장을 다니는 분들은 또는 학생인 분들은 술 먹으러 다 다니고 연애 다 하고 그러면은 자격증 따기 어려워요. 그런 분들은 나중에 몇 년이 돼도 취득을 못 하죠. 아니, 집중을 해도 현찮은 마당에 할 거 다 하고 한다면은 그런 사람들도 자격증 잘 못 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가 뭐냐면요, 이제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책을 한 권만 딱 샀어요. 그리고 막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 막 재밌어. 재밌다기보다는 모르는 게 나와. 그러면 또 다른 책도 사요. 그리고 또 다른 책도 사. 그리고 막 뭐 회로이론 하나 보는데 막 전자기학도 갖다 놓고 뭐도 갖다 놓고 막 여러 개를 막 책을 사놓고 그 다음에 교재도 막 사가지고 봐요. 이거는 자격증은 뭐 천천히 오래 공부하면 좋긴 해요. 근데 한 책을 가지고 완전히 마스터를 하고 나서 다른 책들을 보는 게 좋습니다. 노력의 분산이 되면은 자격증 취득은 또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1년이 지나도 회로이론 보고 있어. 그 다음에 1년이 지나도 전자기학 보고 있어. 우리는 하루 파이가 정해져 있어요. 직장인들은.
그 파일을, 아니면 학생들도 그 파이가 정해져 있어요. 직장인과 학생과의 이제 파이는 다를 수는 있지만은 정해져 있는 파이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시간 계획을 잘 짜서 해야 되는데, 우리는 뭐 학문을 연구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있는 거 이해를 하고 문제를 풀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서 막 그냥 막 여러 책을 사다가 보시다 보면은 또 지풀에 지가 꺾이죠. 그러다 보면은 아, 자격증 어렵다 이런 얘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격증 어려운 게 아니라 누구나 딸 수 있어요. 포기만 하지 않으면. 그런데 여러분이 집중하는 방법과 공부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좀 잘 이해를 못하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자격증 시험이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남들은 따는데 나는 못 딴다. 왜 못 딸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취득하는 사람은 정말 주어진 시간에 최대한 자기 시간을 쪼개서 다른 거 뭐 테레비도 안 보고 다른 것도 안 보고 그 다음에 여러 책도 안 봐요. 한 책만 일단 집중적으로 파요. 그리고 거기에 올인을 해요. 그리고 나서 떨어지면은, 올인하고 나서 떨어지면 이제 좀 다른 책을 좀 부수적으로 또 보는 거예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일단은 한 책을 마스터하고 나서 이 책을 이해를 하면 다른 책으로 가야 되는데, 그냥 취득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막 이것저것 다 보고 그러다 보니까 어렵다고 하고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격증 공부는 깊이 있는 학문을 연구하는 게 아니라 이 자격증을 일단 취득하는 게 목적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령 있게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6개월이면 6개월, 3개월이면 3개월 기간을 정해놓고 집중적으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단은 처음에는 보실 적에 어려워요. 그래서 어렵더라도 모르는 문제는 일단 별표를 쳐놔요. 별표를 쳐놓든 아니면 물음표를 쳐놓든 하고 치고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고 그러고 나서 한 번을 다 봐야 돼요. 한 번을 다 보면은 윤곽이 조금씩 보여요. 그리고 다시 공부하면은 또 윤곽이 이제 좀 더 이제 깊이 있게 공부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가 조금씩 재밌어져요. 아, 이게 그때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나 어느 순간 이해하는 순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 눈에 많이 익은 거예요. 눈에 많이 익은 거고, 네 번째 보면은 이제 그 답이 튀어나와요. 다섯 번째 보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풀이 문제도 답이 튀어나와요, 이제. 단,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조건은 뭐냐, 한 번을 보더라도 일단은 서술식이나 주관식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읽고 답, 이제 키워드를 생각을 하고 넘어가고, 풀이 문제는 실제 문제의 풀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따라서 연습을 하는, 따라서 풀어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5번 보면은 못 따면 그거는 진짜 바보입니다, 바보. 5번을 정독했는데 못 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런 거를 좀 잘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격증은 막 논문을 쓰고 학문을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요령에, 모든 게 다 요령이에요, 요령. 그 요령 속에서 여러분들이 주어진 시간을 가지고 가동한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목표의식을 명확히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목표의식이라 하면 이 자격증을 꼭 그 필요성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계속 깊이 새기고 집중적으로 해야 돼요. 왜냐면은 실제 공부하다 보면은 힘들긴 해요. 막 여름에 남들 다 휴가 가고 있는데 나 혼자 도서관에서 공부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거를 감수할 수 있을 정도로 돼야지, 명절을 감수할 수 있을 정도로 돼야지 여러분들께서 진정으로 자격증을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명절도 명절 세고 학교 도서관에 그냥 찾아가야 돼요. 저도 그런 과정을 거쳤어요. 직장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시간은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출퇴근 시간, 그리고 휴일, 빨간 날이죠. 빨간 날, 공휴일이든. 그리고 잠자는 시간 쪼개서 하는 거. 직장인들은 그거밖에 없어요. 학생들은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기간을 제외한 나머지, 그 다음에 그 수업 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이 다 남는 시간이죠. 거기에 이제 뭐 이제 발표 자료를 만들거나 이제 리포트를 제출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빨리 끝내놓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시간을 자격증이나 그다음 학문을 그 과목에 대한 학문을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학부생들은 가능한 한 저기 그 공부할 적에, 대학교 다닐 적에 취득하고 두세 개씩 취득하고 나오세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사회 나올 적에는 그렇게 취득할 게 기간이 많이 걸려요. 기간, 사회에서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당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왜라는 걸 잘 던져야 돼요. 왜 나는 못 딸까, 저 사람은 따는데? 근데 결론은 답은 여러분들한테 있는 거예요. 본인한테. 그냥 공부를 죽어라 하지 않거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결론은 공부를 하지 않는데 점수가 오르지 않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얼마나 집중을 해서 공부했는지 한번 주 단위로 한번 시간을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이게 습관을 들여놓으면은 그 습관을 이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다른 영상에도 적어놓은 게 있는데, 30분이든 1시간이든 하루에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을 기르라고 한 게 그겁니다.
약 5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꾸준히 공부하면은 자격증은 언젠가는 여러분들께 오는 거고, 아까쯤에 지금 제가 자격증 못 따는 사람의 유형을 좀 간단히 설명을 드렸잖아요.
약 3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런 분류에 들어가지 않고 자기가 일정 목표를 세워가지고 계획을 뭐 주 단위로 세우든 월 단위로 세우든 분기 단위로 세우든 세워가지고 그 목적을 조금씩 달성해서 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뭐 이게 뭐 놀 거 다 놀고 놀면은 그런 사람들도 자격증 절대로 못 땁니다. 자격증이 요즘 같은 시대의 자격증은요, 문제가 그렇게 쉽게 나오지도 않고 이게 호락호락 이렇게 좀 해가지고 주는 자격증 아닙니다. 옛날에도 그랬지만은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저도 학부 때 이렇게 공부한 거 생각해 보면은 평일 그 학부 때 숙제 리포트 다 빼고도 한 8시까지, 저는 평균적으로 12시까지, 아니, 그 02시까지는 공부를 했거든요.
약 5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이게 11만씩 내고 다니는 도서관이 있었어요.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학교 끝나면 그냥 글로 가요. 글로 가서 학교 도서관은 보통 11시까지인가 밖에 안 해요.
약 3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러면 그 뭐 얼마 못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집으로 집에서 이제 밥 먹고 그냥 저기 뭐야 사설 도서관 가서 앉아서 계속 공부하는 거예요. 그렇게 정기는 레벨을 한번 올리고 나면은 나중에 다른 거 공부할 적에 되게 편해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도 좀 한번 겪어갖고 레벨업을 좀 시켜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너무 많은 걸 보려고 하지 말고 하나를 집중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거를 대충은 보지 말고 정독해서 5번만 봐보세요. 그러면 제가 5번, 아니, 5번도 많다. 3번만 한번 봐보세요. 쭉 넘겨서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3번만 봐서 넘기시면은 나중에 본인이 부족한 부분이 뭔지 이제 파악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겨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러면 어떤 걸 더 봐야 될지 보입니다.
전방에 낙선 도로입니다.
그리고 뒤에 과년도 문제를 한번 그렇게 3번을 보고 한번 보세요. 답이 보여요. 이제 그때 되면은 본인이 틀리고 싶어도 틀릴 수가 없는 거예요. 답이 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물론 이제 공부할 때 쓰면서 공부하는 게 좋긴 한데 뭐 그럴 처지가 아니면 눈으로라도 보세요. 필기는. 실기는 무조건 쓰면서 공부해야 돼요. 이게 암기를 할 적에 머리로 그냥 암기한 사람들은 붙기 어려워요. 그래서 쓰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공부 방법은 다 똑같아요. 결론은 모든 거는 다 반복이고 그 주기가 빠르면 빠를수록 여러분들이 이해를 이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알고 있다는 거죠. 처음에는 볼 적에 막 한 번 보는데 막 저기 뭐 2, 3개월 걸렸어. 근데 두 번째 볼 적에는 뭐 1.5개월 걸려. 세 번째 볼 적에는 1개월 걸려. 네 번째 볼 적에는 눈으로만 그냥 봐도 수수수 봐도 그냥 이제 문제답이 보이는 거예요, 그냥. 이상 자격증 못 따는 사람의 유혹과 어떻게 하면은 자격증을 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히 설명을 드렸어요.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제 블로그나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